함께 찬양드리며 8월 24일 토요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1장 다 찬양하여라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오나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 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언제나 주님 높여드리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 찬양하는 삶, 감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 이 하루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7장의 말씀입니다. 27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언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를 만나러 온 사신들을 통하여 에돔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먼저 그가 전해야 하는 메시지는 반바벨론 공맹을 맺으려고 했던 시드기야에 모였던 이 5개 국의 사신들을 통해서 그 나라의 왕들에게 전해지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 나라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이고 바벨론의 멍에를 메고 섬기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자들은 살게 될 것이고 또 불순종한 자들은 망하게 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명령은 단순한 행동 이상의 깊은 신앙적 순종을 요구하는 말씀입니다. 모든 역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도구로 사용하여 모든 나라를 다스리게 하신다고 예언합니다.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그 주권이 모든 나라와 사람들 그리고 모든 피조물 위에 있으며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역사가 움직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창조주로 밝혀주시며 보시기에 옳은 사람들에게 큰 능력과 팔로 지으신 것들을 주었고, 지금은 모든 땅을 느부갓네살이라는 이 왕을 통해 들짐승에게 주어 섬기게 했고, 또 모든 나라 아들, 손자들까지 정한 때까지 그를 섬기게 될 것이고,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도 자기 자신을 섬기게 하였다고 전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이 여호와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뜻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레미야는 유다와 주변 모든 나라의 백성들에게 두 가지 선택을 제시합니다. 바벨론의 멍에를 메고 순종할 것인지, 그렇게 해서 살아남을 것인지, 아니면 거부함으로써 멸망을 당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민족의 멸망이라는 가슴 아픈 일을 상징하는 그 모습인 멍에를 목에 걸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말합니다. 그리고 동족 유다 백성들에게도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도 멍에를 매는 심판, 즉 멸망의 심판을 하실 거라고 순종하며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왕의 그 멍에를 맬 때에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바벨론이 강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된 바벨론의 멍에를 매지 않으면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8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으시는 멍에를 거부하는 민족들은 여호와께서 친히 행하시는 심판을 마주할 것이라는 메시지가 반복됩니다. 이방 나라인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그들의 멍에를 매는 일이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일이라면 순종해야 합니다. 주께서 주신 멍에이므로 순종하며 그 멍에를 매야 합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멍에를 맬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멍에를 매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자기 생각과 자기 뜻, 자기 고집대로 살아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또 그러한 사람은 하나님이 없이도 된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확정하신 이 뜻을 거부하고 스스로 생존을 도모하는 나라는 철저하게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느부갓네살의 그 멍에를 매는 나라는 봉신국이 되는 굴욕은 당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땅에서 생존을 보장받을 것입니다. 그러다 멍에를 거부하고 바벨론에게 항쟁하고 투쟁하는 나라는 철저히 망해 땅을 잃어버리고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멍에를 매라는 하나님의 명령에도 그 명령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고 유다가 오랫동안 가깝게 지냈던 또 의지해왔던 애굽으로 도망가려는 계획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때 요하난과 그를 따르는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붙잡아 강제로 애굽으로 도망가는 사건이 42장과 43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고집과 생각을 하나님의 뜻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의 결말은 심판과 멸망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겨 부추기는 사람들의 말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귀 기울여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멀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 복술가들, 꿈꾸는 자들, 술사들, 요술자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바벨론이 잠시 일어났으나 곧 앗수르나 애굽에 의해 망할 것이라고 하겠지만 이를 듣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예언을 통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들의 예언은 거짓이고 이들의 말에 귀 기울인 자들의 결말은 결국은 자기 땅을 잃게 되고 쫓겨나 멸망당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점쟁이나 꿈을 해몽하는 자들이나 마술사들이나 무당들의 말에 거짓말에 미혹되지 말아야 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전하는 삯꾼의 말도 우리는 뒤따라서는 안 됩니다. 이단과 사이비의 비상식적인 낭설에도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그 뜻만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천지가 없어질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영원한 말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은 때로는 굉장히 어렵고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내가 계획을 세웠던 계획과는 전혀 다를 수도 있고 원하는 방향과는 전혀 그 방향이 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또 내가 고통스러워하는 부분으로 이끄시는 것과 같은 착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이란 연약한 나의 뜻을 포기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겸손하게 고백하고 주님의 말씀만 따라 살겠다고 결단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생명의 길을 허락해 주시고 평안하게 하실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철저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불순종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어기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온전한 순종을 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며 주일을 또한 사모하며 주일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삶을 붙들어 달라고 인도해 달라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와 또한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는 많은 선교단체들, 선교사님들 붙들어 달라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또한 기도가 필요한 많은 성도들 붙들어 달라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주님, 날씨와 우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 신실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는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는 그 붙드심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행하시는 때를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시며 언제나 변함없는 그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실 주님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날마다 겸손히 엎드리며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